안녕하세요. 오늘은 백오십육 번째 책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책은 내가 누구인지 이제 알았습니다 라고 하는 이 책입니다. 아, 이 책은 미국의 탈보신학교 교수인 그 닐 앤더슨이라고 하는 분이 쓴 책이고요. 어, 이 책은 이제 합동신학교 교수였던 유화자 교수가 번역한 그런 책입니다. 뭐 닐 핸더슨은 그리스도인의 연아, 아내 자유 사역의 설립자이시고 또 회장을 지내셨던 그런 분인데요. 이분은 한 삼십 년 동안 넘게 목회를 이렇게 하셨고 또 교수 사역에 힘썼던 분입니다. 그의 책으로는 그 대표적인 이제는 자유입니다 라고 하는 것 외에 한 삼십여 권의 책을 이렇게 써냈는데요. 유화자 씨가 이 책을 이렇게 에, 번역을 하면서 이런 그 어, 내용의 글을 썼습니다. 이 책의 저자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누구인지 우리의 신분을 성경적으로 철저히 제시한다. 마귀의, 마귀와 영적 싸움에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 신분에 대한 철저한 인식 승리를 결정하기 때문이다. 아, 이 책은 이제 평신도로부터 목회자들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 좀 읽어, 예, 꼭 읽어봐야 될 그러한, 예, 좋은 책입니다. 즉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신분의식, 자기의 신분의식에 대해서, 어, 참 잘 알지 못하고, 어, 세상에 나가 살기 때문에 실패를 하게 되는데, 철저한 신분의식 그리고 그 소명의식을 인식하게 하는 책이 바로 이 책입니다. 사실 이제 우리가 그 신앙생활 하면서도 뭐 사역을 한다고 하면서도 그런 자기의 그 신분의식이 명확치 못하기 때문에 하다가 낙심하고 그만두는 그러한 경우가 있는데, 아마 이, 이분도 이 닐 앤더슨 이분도 이렇게 그, 그런 사람들에게 이런 한 시를 썼는데 짤막한 시입니다만은 앞에 있기 때문에 소개를 해드립니다. 에, 당신의 희망을 잠시 내게 주소서. 나는 희망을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. 날마다 상실감과 절망감이 나를 따르며 고통과 혼란이 내 친구가 되었습니다. 어느 방향으로 가야 할지 알지 못하고 미래를 보아도 새로운 희망은 보이지 않습니다. 문제와 고통이, 고통의 나날과 더 많은 비극을 볼 뿐입니다. 당신의 희망을 잠시 내게 주소서. 나는 희망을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. 내 손을 잡아주소서. 나를 안아주소서. 내 모든 말에 귀를 기울여 주세요. 회복될 것 같지 않습니다. 자유의 치유의 길을 멀고 외롭게 보이기만 합니다. 당신의 희망을 잠시 내게 주소서. 나는 희망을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. 내 곁에 서서 당신의 임재, 당신의 마음, 당신의 사랑을 알게 해주세요.
내 고통을 알아주소서. 내 고통은 너무 크고 끝이 없습니다. 나는 슬픔과 갈등에 휩싸여 있습니다. 당신의 희망을 잠시 내게 주소서. 내가 치유될 때 올 것입니다. 그러면 나의 새로움, 나의 희망, 나의 사랑을 다른 이들과 같이 나누겠습니다. 라고 하는 그런 그 이 자기의 신분의식이 분명치 않는 그런 이 소명의식이 분명치 않는 그런 사람들의 그 절망감을 이렇게 고뇌로 시로 표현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책을 이제 소개하면서 정말 자기의 분명한 그리스도인의 신분의식을 에, 에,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그 에, 것을 느낄 수가 있는 거죠. 이 책의 이제 목차에 보게 되면요, 어, 모두 이제 열세 장으로, 열세 권으로 이제 분류를 쭉 해놨는데요. 어, 서문에서 당신의 희망을 주소서, 조금 전에 제가 읽어드리는 그 시의 시죠. 다음으로 일 장은 당신은 누군가, 내가 누구냐. 예, 사람이 살아가면서도 자기 자신을 이제 모르고 사는 사람들이 이 땅에는 정말 부지기수입니다. 그래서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죠. 자기의 신분관이 분명치 않은 에, 것 때문에 신앙이 갈팡질팡하고 또 그 사명감에도 어려움을 주게 되고 그렇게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우리의 이 신분의 의식, 내가 누구냐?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거예요. 라고 하는 하나님의 자녀라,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라고 하는 분명한 신분관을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. 이 장에서는 생명과 죽음의 차이, 사실 생명과 살아있다는 것과 죽음의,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두려움이죠. 어, 이 죽음 문제를 해결한 사람은 완전한 그리스도인이라 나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 문제를 다루고 있고요. 삼 장에서는 당신은 참으로 누구인지 살펴보라. 내가 어떤 사람이, 어떤 존재인가를 곰곰이 살펴보는 것입니다. 내, 내가 나를 살피는다라고 하는 것은 내면 속의 성령의 조명이 따를 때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이죠. 에, 사 장에서는 옛것과 새것, 에, 빌립보서 사 장에서 소개한 대로 옛것, 옛성품, 그리고 새로운 사람. 에, 바울 사도가 이제 고뇌하면서 했던 고백 가운데 로마서 칠 장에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. 육적인 사람과 영적인 사람의 그 고뇌 차이를 얘기한 것처럼 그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. 오 장에서는 신령한 사람은 어떤 것이고 육 장에서는 적극적인 믿음의 힘이 무엇인가. 칠 장에는 믿는 것 이상으로 살 수 없다. 믿는 것 이상으로 살 수 없다라고 하는 이건 매우 중요한 문제죠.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자생적으로 생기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선물로 부여받은 그런 것을 확증하고 내가 인정되었을 때 굉장한 그런 믿음의 강력한 파워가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죠. 팔 장에서는 믿음의 삶을 위한 하나님의 지침이 딱 있고요. 구 장에서는 마음의 전쟁에서 승리한다. 항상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갈등을 합니다. 이것이냐 저것이냐 하는 그런 그 양갈래 갈등을 느낄 때가 너무 많죠. 그런데 그 마음의, 마음을 주관하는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이런 이제 여러 가지 갈등 문제를 해소할 수가 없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.
에, 십 장에서는 올바른 인식에서 올바른 감정이 나오게 되고, 십일 장에는 감정적인 상처의 치유. 사람은 감정의 동물이기 때문에 이 감정이 상하게 되게 되면 마치 그 무서운 그 창질과 같은 그런 거기 때문에 굉장히 큰 고통을 줍니다. 그래서 치유받지 않는 그런 이, 이, 이 상처는 언젠가 그것이 덧나게 다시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. 이 완벽한 치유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많은 인간관계에 있어서 사람들이 갑자기 돌변하는 것은 마음의 상처가 있기 때문에 그것이 돌출되는 것이죠. 십이 장에서는 대인관계에서 거절당할 때 어떤 그런 이 반응이 나오는가. 십삼 장에서 사람들은 관계 속에서 더 성숙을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. 즉 우리가 나를 알게 될 때, 나를 분명히 알게 될 때 인간관계 속에서 그 상대편의 그 모든 것을 갖다가 알게 되는 것이죠. 자기를 모르면서 상대편에 대해서 판단하고 비판하는 거, 그거 굉장히 많죠. 그래서 여기 지금 이 십삼 장에도 이 문제를 다루고 있는데 사람들은 관계 속에서 더 성숙해 간다라고 하는 겁니다. 다시 한번 추천합니다만은 우리가 이 사역을 하면서 혹은 그리스도인으로 살면서 잘 이제 알지 못하고 그런 자기 자신의 존재를 잘 알지 못하는 그 신분의식이 분명치 않는 분들은 꼭 이 책을 일독해 주시길 바랍니다. 나는 누구인지 이제 알았습니다. 라고 하는 좋은 책을 소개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